머리, 목, 머리. 이제 무한대. 그냥 돌리면 되지. 왜 엉거주춤. 다시 앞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그렇죠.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까지 뻗을 필요 없어요. 살짝. 좌우 서주세요. 어깨 등짝 쪽에서 끌어내리기. 내 몸은 풍선, 살짝 환기 참듯. 계속 내쉴 때 어깨 등짝 쪽에서 끌어내리기. 앞으로 나가. 이건 선생님 손가락 팔꿈치가 너무
Yeah. Hey,
내 몸은 풍선.
you can open up to me.
살짝 환기 참듯 내쉬는 숨에 어깨 등짝 쪽에서 끌어내리기.
Show me what's inside. Mother Nature made us to intertwine.
다시 내 몸은 풍선, 살짝 환기 참듯.
Lavender elixir, so full of pheromones. Give me one taste and your seasons don't change. What if I get you, I get to forget me not, and you fade away?
일어나 볼까요?
You're my little flower,
힙 힌지로 앉아서 살짝 환기 참듯 내쉬는 숨에
blooming in the night, only for an hour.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내 몸은 풍선, 살짝 환기 참듯.
The northern light.
목, 하부경추 extension, 몸 풍선 살짝 환기 참듯. 쭉.
Only for an hour.
배에서 뭐가 느껴져야 돼요. 내 몸은 풍선, 지금 목 안에 텐션 상태에서 해야 돼요. 선생님 여기다 의지하는 거야. 의지하는 거야.
What can I do?
에.
What can I say?
빠빠빠빠. 한쪽씩 엉덩이도 까딱까딱.
Can't get you to stay.
째려봤죠? 그대로 째려보고 고개만 돌려. 바꿔서. 지금 무릎 바꿔서. 우리 11 째려보고 고개만 돌리고 무릎 두 번째 발가락. 골반 바닥 넓혀서 좌골결절 더 위로 뒤로. 되셨죠? 나를 안아주세요. 내 몸은 풍선, 살짝 감기 참듯. 선생님
Reaching out for someone I can see.
오른쪽 왼쪽 했어야 됐고 체중심 이동할게요. 이제 다리를 조금씩 더 벌려도 좋아요. 무릎이 바깥을 향해도 좋아요. 대신 발과 무릎 다 같은 방향을 향해야 돼요. 내가 뻗은 만큼 내 땅. 내가 뻗은 만큼 내 땅이야. 내 몸은 가슴 펴고 우리 아까 앉아서 했던 동작이에요. Hip hinge squat, hip joint. 무릎 두 번째 발가락 11자. 내 몸은 풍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어깨 등짝 쪽에서 끌어내리기 뒤로 밀고 손바닥 발바닥으로 밀면서 그대로 다시 내 몸은 풍선. 살짝 감기 참듯 턱턱 목. 그렇죠. 혓바닥 발바닥 쭉.
슬라이드.
선생님 이렇게 했다가 말단을 닫아서 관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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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이지.
이게 닫힌 사슬.
접영이에요, 접영. 네. 힘들지? 그 다음에 전두면, 전두면, 전두면. 거기서 내가 뻗은 만큼 내 땅이야. 뻗어, 뻗어, 뻗어. 다시 들이마시고. 네. 이제 배영하듯 등재 끼지 말고, 등재 끼지 말고. 그렇죠. 받친 상태. 앉아서. 그렇죠. 또르르. 다시 내 몸은 풍선. 처음에 이게 부담스러우면 그냥 그대로 일어나서 똑바로 일어나는 것만 살짝 반기참듯 한쪽 반대쪽에서 끌어내리기. 다시 내 몸은 풍선. 살짝 반기참듯. 살짝 들어볼까요? 빠르게 할까요? 손 쥐지 말고. 우린 이걸 댄스라고 하죠. 선생님 감각이 있네. 앞, 옆. 이게 댄스. 앞에 뒤인데 맨날 헷갈리죠? 다시 앞. 끝날 빼지 말고. 어깨 돌리면서 반대쪽으로. 다리 움직임이랑 반대예요. 뒤, 위, 반대. 앞, 금실, 금실. 머리 위에 젓가락. 머리 위에 젓가락 이렇게 도는 거예요. 도는 거. 이게 도는 건데 돌리는 것도 있. 새끼가 보여. 일어나서 도도하게.
빨라졌어요. 이제 일어나는 거야. 아랫배에 힘이 들어오죠? 빠르게. 앉아서 브루노 마스. 끈적하게 해야 돼. 반대, 빠르게. 둘, 셋, 돌리기. 반대. Plyometric 점프. 힘들다. 힘들다. 아파트, 아파트. 이게 아까 미주신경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걸 빠르게 해서 심박수를 올리는 유산소로 지금 올린 거예요. 하나, 둘, 셋, 셋, 원을 그려요. 손 바꿨어요. 기지개 펴듯이 쭉쭉 딛고 뒤로 디뎌서 아래 쳐다보고 위에 쳐다볼게요. 아래 뻗고 위에 뻗고 아래 뻗고 위에 뻗기. 매트 끝까지 점프 날아가서 후 밑으로. 그렇죠. 내려갈 때 내쉬는 거예요. 왜 힘을 쓰니까. 밴드를 당기잖아요. 그치? 다시 열고 손가락, 손가락, 앞, 옆, 골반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뒤, 살짝 후방 경사. 가볍게 소리 안 나게. 아우 죽겠어. 어떡해. 좌골결자를 더 위로 뒤로. 이게 어려우면 무릎을 살짝 굽히더라도, 구부리더라도. 그렇지. 펴면 더 좋아. 근데 너무 과신전되지 않게. 원심 조절력이에요. 손 긴장하지 말고. 왜 안 돼? 이제 돼야지! 늘려, 늘려! 기지개! 기지개! 점프! Plyometric. 가볍게 소리 안 나게. 팔꿈치 굽히고. One step. 너무 잘하잖아. 굽히다 살짝 느끼면서 발가락 넓히고. 조절해서. 마지막에 발뒤꿈치 똑바로 내려놓기. 셋, 셋, 뒤 스텝 앞이에요. 스텝 뒤, 스텝 앞이에요. 스텝 발 뒤꿈치로만 다 집중. 이제 옆날로 걸을 거예요. 옆날, 이쪽 옆날만, 반대쪽 옆날.